안녕하세요. 화월정원입니다. 오늘은 규산소다를 이용해 트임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중간 사이즈 다육이 화분을 만들어 사용할 거예요. 화분 만드는 과정은 일반 도자기 만드는 화분과 똑같습니다. 화분 받침을 2cm 미만으로 밀어서 배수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화분 밑바닥은 일반 도자기 화분 만드는 과정하고 똑같아요. 두께는 1cm 미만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배수구멍도 뚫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기둥 세우는 것은 꼬막 밀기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고요. 두께가 약간 차이가 나거든요. 일반 도자기는 두께가 좀 얇은 1cm 미만으로 얇은데요. 트임기법 할 때는 두께가 조금 두꺼워지대요. 1cm 이상에서 1.5cm 이하로 만드시면 돼요. 지금 화분 기둥을 두껍게 하는 이유는요. 흙 표면과 안쪽의 수분 차이를 나게 해서 일부러 갈라지고 터지게 하는 방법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약간의 큰 화분이나 롱 화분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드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시거든요. 이렇게 꼬막 밀기, 일명 가래떡 밀기를 하셔서요. 여기 보시면 밑에 바닥을 한번 붙이고요. 두 번째 단까지는 위쪽으로 붙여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잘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위에다 붙이면은 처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째 밀 때는 안쪽으로 꼬막 밀기를 해서 안쪽으로 붙여주시면은 처지는 부분이 좀 덜해서 이렇게 화분 만드실 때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화분을 또 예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화분 이음새를 잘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하시고 스펀지 처리를 잘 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을 묻혀서 꼭 짜서 스펀지를 여러 번 닦아주시거나 이렇게 손으로 잘 만져주시면 아주 매끄러운 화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도자기 화분 성형이 다 끝나서 이제 규산소다를 이용해서 이렇게 트임기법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트임기법 첫 번째 단계로 규산소다를 붓에 묻혀서 여기 화분에 보면 중간 부위에 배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돌아가면서 살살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살 문질러 주세요.
여러분들이 규산소다를 갖고 트임기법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붓에 규산소다를 조금 더 많이 묻혀가지고 하면서 이렇게 바닥에 좀 흘러내렸어요. 이럴 경우에는 트임기법을 할 때 밑바닥까지 트여서 나중에 좀 갈라짐이 좀 심해서 조금 가마에 구울 때 그냥 완전히 깨질 염려가 있거든요. 그 점 주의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규산소다를 붓으로 잘 묻혀줬으면 이렇게 더운 바람을 사용해서 잘 말려주시면 돼요. 이 바깥의 온도랑 안의 온도의 차이를 줘서 트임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다음 과정은 안쪽에 손을 집어넣고요. 엄지와 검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살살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크랙이 가요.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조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을 규산소다 바르고 드라이기로 말리고 다시 균열가게 만들고 이런 방법을 두 번 정도나 세 번 정도 반복하시면 이렇게 크랙 가는 부분이 아주 확실하게 보입니다. 지금 규산소다를 사용해서 두 번째 바르고요. 더운 바람을 사용해 드라이기 바람을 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드라이기 바람을 쐬주고요. 손을 넣어서 이렇게 살살 눌러주시면 여기 보이시죠? 크랙 가는 부분이 점점 더 많이 생기는 부분요. 이렇게 정말 놀랍게도 크랙이 이렇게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화분 만드는데 트임기법을 사용해 보려고 하거든요. 요번에는 규산소다를 사용해서 트임기법을 해봤고요. 다음번에는 화장토를 발라서 트임기법 하는 방법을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임기법으로 화분 만드는 과정은요. 규산소다를 3번 반복해서 발라주었습니다. 약간의 시간을 두고선 바르셔야지 되고요. 그리고 밑에 바닥에 흘리지 않게 잘 닦아주셔야 돼요. 만약에 흘렀으면요. 그 이유는 이 규산소다가 균열을 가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밑에까지 하면 이렇게 굵은 균열이 갔을 때 밑에 바닥까지 가면서 밑바닥이 깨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밑바닥이 만약에 규산소다가 묻었으면 잘 닦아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안에는 지금 마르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반질반질하게 계속 주물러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완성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완성되고 이 상태 그대로 말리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 비늘을 씌워서 서서히 열흘 정도 말리셔야 돼요. 다른 도자기도 마찬가지만 요거는 드라이기 바람을 쐈기 때문에 겉에는 말라있고 속에는 촉촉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크랙이 점점 더 깊이 갈라질 수 있으니까 꼭 이 방법을 쓰실 때는 잘 말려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달빛 아래 화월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